야.
오, 사, 삼, 이, 일.
반가워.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 말 들어. 그럼 잘. 야. 화물을 계속 옮기자고. 야.
동시 처치.
야.
뭔데 다 잡노?
접수했어.
아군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야. 야. 반가워. 불장난 좀 쳐볼까? 야.
왜?
치유가 뭐? 뭐든 해봐!
어.
치유가 야.
아, 힐 없어, 힐 없어.
알겠어.
애쉬 뒤로 와봐.
어, 위도그?
감사. 야.
근데 라인 망치 빠졌고 상대 자탄 있다.
화물을 옮기자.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응급처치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말고.
어, 위도우 미안. 안 보였어. 아, 보이긴 보였는데 벽 뒤로 와가지고.
목표물 제거. 화물을 옮겨.
불장난 좀 쳐볼까?
아, 위도우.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디바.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나이스.
아무도 내게서
궁극기가 준비됐어. 기대해. 화물을 계속 옮기자고.
오른쪽 겐지.
야,
디바 보자. 디바 보자.
바짝 태워주지. 뭐? 뭐든 해봐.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있어 있어 있어.
곧 목적지에
나이스. 루시오 보자. 겐지 겐지 겐지. 노! 아나 점멸 아나 점멸.
상대.
동시 처치.
이거나 먹어라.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이게 함께 일하게 돼.
바짝 태워주지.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야, 바짝 태워주지.
고마워.
감사. 장난 좀 쳐볼까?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강해진 기분이
야, 화물 멈춰. 바짝.
어, 밟아봐. 어, 화면 밟아보자. 겐지 용검 있다.
오, 있어, 위도.
야, 뭐든 해봐.
나이스. 어. 윈스턴 재워놨다.
누가 치유 좀 해주겠어?
윈스턴 재워놨어. 윈스턴 힐 밴 넣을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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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Come on. 좋아.
아, 노노노.
불장난.
따라와 되는데?
아, sorry, sorry, sorry. 미스터 펌피. 미스터 이름에 미스터 캐피.
뒤에 겐지.
미스터 미스터.
야,
윈스턴 힐 밴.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오른쪽였다.
치유가 필요해.
야타 피해.
어, 정면 위도.
오케이 잡았노, 새끼야.
좀 낫네. 뭐? 뭐든 해봐. 불장난 좀 쳐볼까?
진짜는 지금부터다.
뭔가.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위도 컷.
나 불 붙었어.
왼쪽 바티스트.
야,
좋아.
야타 정면.
정면이었다. 컷. 오.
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이기가 회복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동시 처치.
여쭤보자.
하나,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힐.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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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그 애니메에서 드래곤 블레이드. 헤헤헤. 디바님 좀 더 뒤로 와요.
하나 보죠, 하나 보죠. 하나 보죠.
아나인 포인트. 겐지 right side. 겐지 다음 턴 나노, 나노 연검임 이거 역작폭 한번 날려주시면은 개꿀맛. 어, 위도 왼쪽, 위도 왼쪽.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위도 left. 여기 겐지 용검 들어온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못 지웠다.
너 나한테 잘못
어, 윈선 화물.
누구도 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아이고. 내가 살았으니까 이제.
야, 불장난 좀 쳐볼까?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위도 벤. 왼쪽이 야타.
두명 동시 처치.
아, 윈스턴.
남은 시간 육십 초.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겐지 용검 산다, 겐지 용검 산다.
나대지 마.
남은 시간 삼십 초.
거의 이겼어. 궁극기가 준비됐어. 내가 궁극기가 준비됐어.
였다 오른쪽, 였다 오른쪽.
겐지 용검, 겐지 용검 들어와, 겐지 용검 들어와.
남은 시간 십 초.
전원 사격 개시.
나이스.
궁극기가 준비됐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겐지 피해.
Heal me, heal me.
또 밀었다. 나이스. 이거 좀만 버텨봐.
치유가 기분 최고야.
채웠어, 채웠어, 머리깨. 네네네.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화물명 동시 세명 동시 처치. 승리.